오늘 제가 소개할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 2.2 디젤 4륜 차량입니다. 판매 가격은 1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20년 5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86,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은 흰 색상입니다. 흰 색상이고 뒤에 적재함 보시면 이렇게 안전바 설치되어 있고요. 슬라이드 덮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전바 슬라이드 덮개도 있고 외관 상태입니다. 자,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2열 시트 상태입니다. 핸들에 보시면 블루투스 있고 핸들 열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86,000km 주행한 렉스턴 스포츠 4륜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 9.2인치 내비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면 열선 시트 있고 2륜, 4륜 조절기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달려 있고요. 이렇게 전자식 인도 들어가 있습니다. 2열 열선 시트 있고 후방 카메라, 뒤에 적재함, 이렇게 슬라이딩 덮개입니다. 슬라이딩 덮개로 있고요. 엔진룸 상태이고 타이어는 오프로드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20년 5월달 첫 등록일입니다. 주행거리 86,000km 주행했습니다. 침수, 하재, 덴트 영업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 어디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렉스턴 스포츠 디젤 2.2 4륜입니다. 판매가 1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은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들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 시 최고가로 매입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